스윙 스트라이크 빠른 공으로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인정.
아마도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됐다는 생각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예, 스윙 삼진.
에 대해서 충분히 테스트를 해볼 수 있거든요.
네. 예.
선체로 삼진입니다. 하려는 또 의지가 강했던 모습이었는데
명인의 볼넷 그러면서 위기를 맞았고.
그렇습니다.
어, 자,
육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정말 날카로운 모습. 멈춰! 다섯 점 차에서는 삼진입니다.
오구 맞습니다. 오구 헛스윙 삼진.
스윙. 스윙.
만약 그렇게 되면 내일 경기에 대한 부담은 기아가 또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그렇습니다.
네, 경기에 나올 기회를 안 주니까.
예.
선체로 삼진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선체로 삼진입니다.
경기에서 엘지를 상대로 투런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바깥쪽 바깥쪽 스윙 삼진 아웃.
바깥쪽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로 맞습니다.
네.
삼진으로 결국 물러나는
육 구 스윙 아웃. 사 구 스윙 아웃.
정말 잘했으면 하는 선수예요.
네, 스윙 아웃.
멈춰 스윙 삼진 아웃. 들어왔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스윙 삼진 아웃.
승리를 따내지 못했지만 어, 윤석민 선수의 예전 모습을 조금 네.
예. 볼 리퍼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아웃.
삼 구는 멈춰 삼 구 삼진으로 물러난 주자 일루와 이룹니다. 정영식 결국 삼진으로.
또 페이스가 지금 좋아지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몸쪽 붙여서 루킹 삼진.
원투 스윙 삼진.
사실 시즌 일 위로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루자 뛰었습니다. 자, 일 회 볼 뿌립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주전이다. 이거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레벨.
멈추 삼진. 어, 예. 스윙 삼진. 타석의 오선진 팔 번 타자. 삼진.
박경태 오 구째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박경태 육 구째 떨어지는 떨어지는 공 스윙 인정됩니다. 차가고 있습니다. 삼진.
예, 좀 안 어울리네요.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삼진입니다.
가면 너클볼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스윙.
바깥쪽 엉덩이 빠지면서 헛스윙. 중심 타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습니다. 바깥쪽 엉덩이 빠지면서 헛스윙. 바깥쪽 꼼짝 그렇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몸쪽 루킹 삼진.
여러 가지 봤을 때 좀 더 어, 바꿔갈
떨어지는 볼 헛스윙 삼진 아웃. 결국 사 번 타자 이호준 선수를 삼진으로 물리치면서 잔루는 일 루였습니다. 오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 선두 타자가 나갔지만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면서 일 대 영으로 기아가 앞서갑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